반갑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얼핏 보면은 테슬라 사이버 트럭을 학대하는 것 같지만 지금 이분들은 자동차 리뷰어로 아주 유명하신 카와우에서 진행한 실험입니다. 이렇게 몸소 사이버 트럭 외부 패널을 차 보면서 이게 얼마나 튼튼한지를 과학적으로 점검해 주고 계시며, 이렇게 차를 차게 된다면은 차량은 멀쩡하지만 오히려 본인에게 타격이 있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앞으로 트럭이 나오면은 똑같은 실험을 다양한 차량에서 진행하시기를 기원해 봅니다. 자, 그 다음은 캐나다 몬트리올에서도 사이버 트럭이 목격이 되며 사이버 트럭이 점점 더 우리 일상생활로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 있는 영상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테슬라 주가가 이백오십 불을 넘기기도 하였고 거의 오 퍼센트 가깝게 상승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이런 주가 상승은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오토 섹터 모두에서 목격을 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영향을 준 것은 아무래도 어제 파월 의장 FOMC 기자회견이 아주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와 관련된 주요 내용을 보게 되면은 기자회견에서 지난 칠월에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에 도달하기 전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었다라는 질문을 야후 파이낸스에서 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언제 금리 인하를 시작할 건가 라는 질문을 주었고, 여기에 대해서 파월 의장이 이 퍼센트에 도달하기 훨씬 전 혹은 그 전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고 답변을 합니다. 물론 정확한 시기나 수치에 대한 답은 언제나 그렇듯 답은 하지 않았지만 이거 자체가 지금 나오고 있는 인플레이션 수치 트렌드가 계속된다면은 곧 금리 인하가 시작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가 최근 들어서는 뭐 삼 퍼센트대이고 조만간 이 퍼센트대로 내려가게 되겠죠. 그럼 그때부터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라는 것인데, 이 금리 인하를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금리 인하가 될 때 주식시장이 뭐 난리가 났었다, 폭락을 했었다라는 근거를 많이 말씀을 하시죠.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똑같은 결정을 내린다 하더라도 그 원인이 무엇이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밥을 많이 먹는 걸 생각해 볼 때 다이어트 중인 사람이 밥을 많이 먹는 거는 망한 거죠. 근데 bulk up 하는 사람이 밥을 많이 먹는 거는 자신의 목적에 맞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 금리 인하 같은 경우는 정말 경제가 너무 개판이 되어서 한번 살려보기 위해서 진행된 금리 인하인 것이고, 지금 같은 경우는 금리를 올렸던 이유 자체가 인플레이션이 높아서인데, 인플레이션이 높은 상태에서도 경제활동 자체는 활발하였고 지금 또 어느 정도 고용시장이 좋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제가 완전 망가져서 금리 인하하는 것과 지금 금리 인하하는 것은 똑같은 금리 인하이지만 그 원인 자체가 크게 다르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하는 금리 인하, 그리고 경제가 망가져서 과거에 진행되었던 금리 인하, 분명 구분할 필요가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또 그 밖에 최근 공개된 Gen 투 이 세대 옵티머스 같은 경우 할 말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과거 에이아이 데이 원, 에이아이 데이 투, 그 밖에 옵티머스의 발전 역사를 함께 보고 일론이 했던 발언들, 지금 발전 속도를 보면은 이야기할 내용이 정말 많은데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크리에이터가 지금 여기 보면 유니비전이라고 스페인의 미디어입니다. 여기서 이번에 공개한 테슬라 Gen 투 옵티머스 영상이 지 거라고 저작권 주장을 abusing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이슈 때문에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하였는데 올리지를 못한 상태입니다. 테슬라가 공개하였던 Gen 투 옵티머스 영상을 과거 내용과 비교해서 보면은 테슬라의 혁신과 발전 속도에 대해서, 그리고 일론이 가지고 있는 비전과 이 비전을 현실로 바꾸는 능력에 대해서 정말 이야기할 내용이 많은데 저작권 abusing 이슈가 해결되는 대로 그 내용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 옵티머스와 관련된 테슬라 주가 영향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에이제이님께서 정리해 주셨고, 에이제이님 같은 경우 과거 골드만삭스에서 일을 하셨고 현재는 퍼거슨 펀드를 운영하시는 퍼거슨님의 리벨리어네어에 참여하셔서 함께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 valuation 같은 경우는 이게 무조건 정답이다 라는 형태로 접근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건 어떻게 접근하냐면은 다양한 가정이 있고 그 가정을 바탕으로 모델링을 돌려보았을 때 현재 테슬라에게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를 평가하는 방법이고, 이걸 제대로 평가하는 방법은 그 가정에서 어디 잘못된 점이 없는가, 현실적인가, 빠진 부분은 없는가를 바탕으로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모델링과 관련된 내용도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결론적으로 옵티머스가 잘 풀리게 된다면 현재 테슬라 주가에 삼천백사십오 불을 추가할 수 있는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것이다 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용된 주요 가정들을 보게 되면은 이천삼십삼 년이면은 매년 옵티머스 봇을 일억 삼천만 대씩 전 세계에 판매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였고, 또 여기에 영업이익은 소프트웨어 회사가 가지는 마진인 팔십일 퍼센트의 영업 마진을 가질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였고, 또 이 가치를 환산하는 데 사용된 할인율 같은 경우는 십일 퍼센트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럼 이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를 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삼천팔백 대로 그 수치도 상당히 작고, 또 과거 일론이 에이아이디에서 밝혔던 가격인 이만 불에 판매를 시작을 할 것이다 라고 상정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가면서 이 수치가 점점 아주 가파르게 올라가며 이천삼십삼 년은 앞서 봤던 매년 일억 삼천만 대 판매에 도달한다라고 가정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생산량을 올릴 수 있는가와 관련해서는 테슬라가 제조 능력에 아주 탁월한 능력을 보여줬었고, 테슬라 봇에 들어가는 원자재 자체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원자재보다 훨씬 더 적습니다. 단순하게 하드웨어만 보게, 본다면은 차량보다 훨씬 더 많이 빠르게 제작할 수 있는 형태라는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다만 이렇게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설비 투자가 필요하고 그 설비 투자도 매년 고려를 한 다음에 이를 바탕으로 free cash flow, 즉 이 제품을 판매함으로써 현금 흐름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한 추정을 합니다. 이렇게 나온 추정을 아까 살펴봤던 십일 퍼센트를 바탕으로 현재 가치로 할인을 한 게 여기에 나와 있는 수치이고, 이 모든 걸 합치게 되면은 삼 점 육 trillion 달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이렇게 생산이 순조롭게 올라가고 판매가 잘 되었을 때의 현재 가치가 삼 점 칠 trillion 달러이고, 그 이후로부터도 계속해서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현재 가치로 바꿨을 때 육 점 삼 trillion 달러로 환산을 해서 현재 가치를 총 십 trillion 달러로 환산을 하였습니다. 현재 테슬라의 시총이 오늘 조금 올라서 한 칠백 billion 정도이기 때문에 현재 테슬라 시총의 열 배 이상의 가치가 옵티머스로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이걸 주가로 환산하게 되면은 삼천백사십오 불이라는 가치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현실성이 있는가가 핵심인 건데, 사실 옵티머스와 관련해서 봐도 혹은 일론이 했던 많은 약속을 보게 되면은 이걸 말하는 당시에는 상당히 허무맹랑합니다. 무슨 로켓을 재착륙시켜, 그게 됐으면 국가가 뭐 벌써 했지. 무슨 스타쉽을 만들어서 일반 국가가 쏘아 올리는 것보다 수백 수천 배에 달하는 수화물을 우주로 쏘아 올려, 전기차는 그게 가능했으면 당연히 누가 했지, 뭐 등등 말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테슬라 배터리 만든다고 하니까 자동차 만드는 것과 배터리 만드는 거는 전혀 다르다. 또 정제하는 거 이야기하니까 그 정제도 상당한 기술이 필요한데 뭘 그렇게 빨리 정제를 할 수 있느냐 등등 항상 반박이 있었지만 다 현실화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옵티머스 같은 경우도 저 이 수치 자체로 수요 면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 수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일억 삼천만이라는 수치를 전체 세계 인구와 비교해 보게 되면은 세계 인구가 팔십일억이기 때문에 매년 일억 삼천만 대 판매 정도는 수요 면에서는 충분히 차고 넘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걸 생산할 수 있는가 가 핵심인 것이고, 또 거기에 걸맞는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 있는가가 핵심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판매 가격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이만 불로 시작을 했지만 이천삼십삼 년이 되면은 육만 삼천 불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연간 오 퍼센트 정도의 인플레이션과 함께 소프트웨어가 발전함에 따라서 이 로봇 판매 가격 혹은 구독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기 때문에 점점 더 올라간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판매량, 그 다음에 판매 가격 면에서는 저는 충분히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영역 내의 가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밖에 테슬라에서 진행하지 않았지만 언론사에서 대규모 광고를 진행해 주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테슬라에서 엄청난 양의 오토파일럿 리콜을 진행하였다라는 소식입니다. 지금 또 씨엔엔이 신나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바로 일론 머스크의 현실 세계 리스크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백만 대나 되는 차량을 리콜하다니 아주 큰일이 났죠. 이렇게 쇼킹한 뉴스를 언론사들이 공짜로 퍼뜨려 주는 것은 테슬라 입장에서 상당히 좋은 일입니다. 일단 충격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눈이 가고, 눈이 가기 때문에 테슬라라는 이름을 한 번 더 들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중에 사실관계를 조금 더 확인하는 사람들은 다시 한 번 더 깜짝 놀라게 됩니다. 이백만 대나 되는 차량을 리콜하는데 이게 그냥 집에서 집밥 먹이면서 자고 일어나니까 자동으로 다 리콜이 되어서 고쳐지고 성능이 개선된다. 아니, 이거는 차량이 아니라 스마트폰과 같은 거잖아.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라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차 충격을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는 많이 퍼지면 많이 퍼질수록 오히려 좋은 겁니다. 처음에는 부정적으로 깜짝 놀라지만 이게 알고 보니까 엄청난 기술이다 라면서 긍정적으로 깜짝 놀라며 부정적이었다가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감정의 폭이 훨씬 더 커지면서 테슬라가 아주 뛰어난 테크 회사임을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시켜 줄 수 있는 좋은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모건 스탠리에서도 간단한 메모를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실제 테슬라 에프에스디 혹은 오토파일럿을 써보니까 계속해서 성능이 개선이 되더라. 그리고 이거 비용과 관련해서 보면은 당연히 오티에이이기 때문에 그냥 자고 일어나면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것이기 때문에 비용과 관련한 영향은 전혀 없다. 오히려 앞서 살펴본 것처럼 광고 효과는 긍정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모건 스탠리에서 보고 있는 피티는 삼백팔십 불이고 여전히 비중 확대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bull case 같은 경우 오백오십 불까지 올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bear case는 백이십 불로 조금 레인지가 범위가 상당히 큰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블룸버그에서 배터리와 관련된 재미난 내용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항상 제가 참조하는 탐 랜덜 기자님께서 올려주신 내용입니다. 이걸 보게 되면은 백 마일 주행에 필요한 평균 충전 시간을 모델별로 정리를 한 내용입니다. 크게 두 가지 그룹으로 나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테슬라 모델 쓰리 십 분 정도에서 현대 아이오닉 식스 칠 점 사 분, 십일 분이 되지 않는 그룹부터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을 시작으로 십팔 분이 넘어가는 그룹으로 아주 크게 차이가 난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긍정적인 내용은 배터리 충전 속도로만 볼 때 한국 기업들의 성능이 결코 나쁘지 않다. 칠 점 사 분에서 기아 이브이식스면 구 점 일 분으로 결코 나쁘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게 되면은 또 배터리 관련 점수를 매겼는데 이 점수를 보게 되어도 현대 아이오닉 식스도 역시 상당히 높은 구십팔 점을 기록하였고 모델 쓰리, 모델 Y도 팔십사 점 팔십팔 점으로 높은 점수를 기록합니다. 근데 그 밖에 앞서 봤던 미국의 legacy automaker에서 만드는 전기차들의 배터리 점수가 확실하게 많이 낮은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배터리 성능 자체가 모든 걸 결정하는 것은 아니고 또 소프트웨어 능력, 차량의 가격, 또 다양한 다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통합까지 모두 다 봐야 되겠지만 최소한 이 배터리와 관련해서 한국 기업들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것은 분명 긍정적인 내용이고 그 경쟁력을 잘 살려서 전기화 시대에 최대한 발빠르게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그 밖에 북유럽 파업과 관련된 내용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북유럽 파업이 정말 좀 많이 흥미롭죠. 어떻게 테슬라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파업 안 해도 된다라고 하는데 옆에서 테슬라 파업해야 된다라고 으쌰으쌰 하다 보니까 실제 파업이 진행이 되었고 그 파업이 또 다른 전혀 상관없는 산업으로 퍼져나가고 주변 국가로까지 퍼져나가는, 이게 현실이 맞나 싶은 상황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문제가 되었던 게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번호판 발급을 못해서 문제가 되었는데 이거는 뭐 아주 간단하게 테슬라 측에서 해결을 하였습니다. 고객이 직접 번호판을 신청을 해서 번호판을 미리 받은 다음에 설치하는 것으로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테슬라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괜찮다라고 하는데 상관없는 주변 사람들의 파업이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약간 이건 정말 좀 코미디 영역인데 이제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스웨덴 노조가 테슬라 쓰레기는 수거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문화 차이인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어, 스웨덴 같은 국가에서는 가장 이슈가 되었던 게 이제 개똥을 사람이 직접 치워야 되느냐 안 하느냐가 가장 큰 정치적 논란이 되었다라는 기사를 제가 몇 년 전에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가 좀 많이 다르다 보니까 뭐 이런 일도 일어나는 것 같은데 근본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은 결국 파업이라는 거는 일하는 사람의 권리를 존중해주기 위한 건데 그 일하는 사람들이 괜찮다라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근본적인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잘 원만하게 결국은 해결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밖에 다른 이슈도 있습니다. 테슬라 선박을 정리해 주시는 분께서 공유해 주신 내용인데 약 만 대의 테슬라 모델 쓰리 하이랜드가 이번 분기가 아닌 다음 분기로 인도가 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 라는 내용을 공유해 주셨습니다. 원래는 영국으로 이번 분기 안에 선박이 도착해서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는 물량이었는데 지금 아덴만과 홍해를 지나고 있는 이 모닝 챔피언 선박에 모델 쓰리가 약 만 대 들어가 있는데 바로 이 지역에서 보안 문제가 발생하여서 운송 선박의 운송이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원래는 영국으로 인도가 되어야 되는 약 만 대의 모델 쓰리 하이랜드가 이번 분기가 아닌 다음 분기에 인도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걸 경제적 실질로 보게 된다면 조삼모사이죠. 뭐 바나나를 지금 먹든 저녁에 먹든 결국 똑같은 건데 우리가 임의적으로 정한 분기라는 개념 때문에 이번 분기에는 만대만큼의 매출과 손익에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게 연기가 확실하게 된다면 그 만대만큼은 이피에스도 낮아질 수밖에 없고 대신에 다음 분기에 그만큼의 이피에스가 올라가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할 때 항상 중요한 점이 경제적 실질과 그 다음에 회계상 분기 단위로 이번 분기께 다음 분기로 가거나 다음 분기께 이번 분기로 오는 이런 이벤트들을 잘 구분해서 봐야 되고, 이제 사이버트럭 같은 경우는 이게 연 단위로 경제적 실질과 어닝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도 있습니다. 사이버트럭 인도가 시작하는 분기에는 분명 이피에스에 마이너스 효과를 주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다만 일 년 정도가 지나고 난 다음에 대량 생산이 된다면은 그 이피에스를 과거에 희생한 것보다 훨씬 더 크게 올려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사이버트럭과 관련된 이슈도 아마 내년 일 년 동안 많이 따라다니고 특히 일, 이 분기 때 그 노이즈가 엄청날 것 같은데 경제적 실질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하게 된다면은 사이버트럭도 그렇고 이번 모델 쓰리 만대 정도의 연기도 그렇고 크게 의미 없는 내용이다. 회사가 잘하고 있느냐, 비즈니스를 키워나가고 있느냐, 경제적 실질을 더 키워나가고 있느냐라는 관점에서 보게 된다면은 전혀 의미 없는 내용이다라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내용은 테슬라 텍사스에서 만들고 있는 리튬 정제 시설입니다. 역시 전문가들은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평가했었는데 테슬라가 제시한 타임라인에 맞춰서 리튬 정제 시설까지 잘 건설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인도와 관련된 소식도 있습니다. 바로 한 달 전 인도에서는 또 테슬라와 협상을 하기 위해서 수입 차량에 대한 관세를 낮춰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또 바로 한 달 전인 십일월 십사일 인도 상무부 장관이 프리몬트에 와서 구경하고, 같은 날 태국 총리도 프리몬트에 와서 거의 뭐 프리몬트 공장에서 세계 정치인들 모임을 가지는 hot place를 연출하였는데, 한 달이 지나니까 관세 내려주는 거 계획에 없다 뭐 이런 소리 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인도 정부에서 오늘 나왔다라는 블룸버그 기사인데, 이 말을 한 사람은 상공부 차관급 장관입니다. 그래서 이 말의 신뢰도가 얼마나 높은지 제가 평가를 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좀 인도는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분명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재단을 통해서 대학을 건설하고자 한다라는 소식이 역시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그 본인 재단에 이 점 이 billion 달러를 주식으로 기부하기도 하였고, 또 거기에 더해서 백 밀리언 달러를 추가로 기부하며 대학을 건설하고자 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학 건설 같은 경우 과거 일론이 만약 대학을 건설하게 된다면은 그 이름을 Texas Institute of Technology and Science, 줄여서 티츠로 짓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기 때문에 티츠라는 약어로 부를 수 있는 대학이 생길 가능성이 한 육십구 퍼센트 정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 팰컨 헤비 같은 경우는 발사가 원래 어제 예정이 되었었는데 이게 다시 지연이 한번 되었습니다. 팰컨 헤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쌍착륙을, 팰컨 나인의 쌍착륙을 볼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이벤트이기도 하기 때문에 팰컨 헤비 발사 날짜가 확정이 되면은 이때는 가능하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